와, 열 번 감사합니다. 빼빼로데이 콩나물 챙겨주시고 열심히 팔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열한 번 하겠습니다.
콩나물은 몰라도 노래는 잘 부른다. 콩나물은 쑥쑥 크네.
아, 곰탱 오빠 감사합니다.
콩나물은 몰라도 노래는 잘 부른다. 콩나물은 쑥쑥 크네.
와. 우와!
칠성 포카커피님 별풍선 백십이 개 감사합니다.
우와!
잘 부른다.
아싸벼! 한 번 깎였다.
선 백십이 개 세미야 내꺼 할래?
아싸벼! 한 번 깎였다. 아싸벼!
칠성 포카커피님 별풍선 백십이 개 세미야 내꺼 할래?
아싸벼! 두 번 깎였다.
칠성 포카커피님 별풍선 백십이 개 세미야 내꺼 할래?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실, 실드가 소용없어지잖아.
세미하트 곰탱님 별풍선 백십일 개 세미야 내꺼 할래?
이게 뭐야?
세미하트 곰탱님 별풍선 백십일 개 세미야 내꺼 할래?
일곱 아,
쉬지마.
어, 복근 생겼어요, 오빠들. 오빠들이 다 콩나물로 복근 만들었어. 아.
내 꿈 꿔. 새미 꿈 꾸세요. 안녕. 뿅. 안녕. 뿅.